주님의 승천과 우리의 연합. 누가복음 24장 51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변화산 이후에 주님께 발생한 사건들은 우리에게는 발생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때부터 진행되는 주님의 삶은 전부 우리를 대신해 겪으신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변화산에 오르실 때까지의 주님의 삶은 정상적인 인간으로서 완전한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변화산에서부터는 겟세마네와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시게 되는데 이는 우리에게 생소한 것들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생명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입니다. 주님은 부활하심으로 누구에게라도 영생을 줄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승천하신 주께서는 인류를 위해 하늘문을 열어두셨습니다. 주님의 변모는 승천하시면서 완성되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서 승천하셨다면 혼자 하늘에 가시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영웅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영화에 등을 돌리시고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으며 타락한 인류와 자신을 일치시키셨습니다. 승천은 변모의 완성입니다. 주님은 처음에 가지셨던 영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단지 하나님의 아들로서만이 아니라 인자로서 하나님께 돌아가시게 되셨습니다. 인자가 승천하심으로 지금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보좌에 곧바로 나아갈 자유가 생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아들이 되셔서 스스로 자신 안에 있는 전지전능하신 능력과 무소부재를 제한하셨습니다.
이제 이러한 신성한 모든 능력들이 다시 완전하게 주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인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보좌에서 모든 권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은 승천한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왕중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이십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예수님의 사역을 변화산 이전과 이후로 나누어 구분을 합니다. 변화산 이전의 삶은요, 인간으로서의 완전한 삶이었다면 변화산에서부터는 우리에게는 생소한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사역들이라는 것입니다. 주님 이 땅에 오셔서 30년의 인간의 삶은 정말 지극히 평범한 인간의 삶이셨습니다. 물론 오스왈드 목사님의 말대로 완전한 삶이셨어요. 부모님과도 형제들과도 또 일에 있어서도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모든 일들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아픔, 슬픔, 눈물, 기쁨 등 모든 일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이십니다. 주님은요, 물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창조주이십니다. 굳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런 경험들을 안 하셔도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기에 그 모든 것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세요. 그러나 주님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삶을 사셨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왠지 더 친근감이 들고 더 잘 알아주실 것 같지 않습니까? 속된 말로 과부사정 호래비가 안다고, 특별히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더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느냐는 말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더 따뜻한 그 사랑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지요. 그런데 변화산 이후부터는 좀 다릅니다. 변화산에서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모세와 엘리야까지 소환하셔서 그 놀랍고 영원한 신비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오스왈드 목사님 표현대로 주님의 십자가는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생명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입니다. 죄로 인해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십자가로 인해 회복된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기만 하면 누구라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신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죽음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이 생겼고 주님 승천하셔서 영원한 천국의 삶이 있음을 우리로 알게 하셨습니다. 만일 주님께서 변화산에서 변모되시고요, 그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신 후에 승천하셨다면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구약시대와 같이 짐승을 잡고 있었을 겁니다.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해 죽임을 당하면 어쩌나 두려워하며 말입니다. 그러나 주님 변화산에서 승천하지 않으시고 이 땅으로 내려오셨으며 오스왈드 목사님 표현대로 타락한 인류와 자신을 일치시키셨습니다. 그렇게 일치하심으로 우리가 이전에 지은 죄도 지금 짓고 있는 죄도 그리고 미래에 지을 죄도 모두 지고 십자가에서 그 값을 다 치르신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주님은 완전한 승리를 거두셨고요, 우리에게 소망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구약시대에는 아무나 주님의 존전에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1년에 한 번, 그것도 대제사장만. 대제사장도 정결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지 잘못하면 그도 죽음을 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누구라도 하나님의 보좌에 곧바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누구를 거치지 않고서라도 주님의 보좌에 나아갈 수 있으며 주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얼마나 신비로운 일이에요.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과 개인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다니요.
그러니 경건의 시간과 예배의 시간은 우리에게는 빼앗길 수 없는 놀라운 특권의 시간입니다. 아니, 그 창조주이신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니 사모하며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되면 많은 준비를 합니다. 먼저 예약을 하고요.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시간을 내지요. 목욕도 하고요. 머리를 손질하면 물론이거니와 특별한 옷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만나는 그 사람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만나주는 사람에 대해 얼마나 감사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이 세상 그 어떤 사람과의 만남보다도 소중하고 귀한 일입니다. 이 온 우주의 주인이시며 만왕의 왕이신 그분을 만나는 일인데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입니까? 주님 이 땅에 계실 동안에는 오스왈드 목사님 표현대로 스스로 자신 안에 있는 전지전능하신 능력과 무소부재를 제한하셨습니다. 그러나 승천하신 이후 신성한 모든 능력들이 다시 완전하게 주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의 왕되심을 찬양하며 겸손하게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모든 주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제가 그런 말 종종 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이 땅에서부터 천국의 삶을 사는 사람이 천국을 가는 거라고요. 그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맛보며 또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서부터 천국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주님과 연합하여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